구원 이후에도 죄의 본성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세상 임금도 이그 사단 말이죠. 사라지지 않고 또 율법 또한 일 점 일 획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기준으로 자기 자신을 정죄한다거나 무엇인가 해야 된다고 하는 마음의 채무감을 갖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부와 목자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칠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예전에 우리는 율법이 자극을 해서라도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정욕이 사망을 위해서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도 결국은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을 드러내기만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열매를 맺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율법의 요구로부터도 벗어나게 했다는 것을 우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그것은 모든 법적인 효력과 책임을 벗어나게 만듭니다. 예컨대 십 년형을 받고 감옥에 들어간 사람이 거기서 하루 만에 죽었다라고 할 것 같으면 나머지 형기를 그 시체를 감옥 속에 넣어둠으로써 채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죽음은 모든 법적인 책임과 의무를 소멸시켜 버립니다. 그래서 법 집행이 중지되어 버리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죄인은 죽기 전에는 결코 이 율법의 지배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고 우리를 대표해서 죽으심으로써 우리 모두를 죽은 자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은 명시하고 있습니다. 사도는 이를 혼인관계로 비유해서 죽음만이 이 율법과 맺은 혼인관계에서 이 폭정으로부터 우리를 벗어날 수 있게 한다라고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좀 더 예민한 주제에 드디어 이르렀습니다. 과연 폭정을 일삼던 옛 남편이 누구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항간에 완전 성화를 주장하시는 사람들은 이를 육신이며 옛 본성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말하자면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것이 옛 본성이 죽은 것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율법에 대해서 무능함을 깨닫고 이 또 자기를 예, 죽임으로써 이 사람이 점점 더 영적으로 해방이 되어지고 또 영적인 존재로 바뀌어져 간다고 믿기 때문에 자기를 죽이는 것에 신앙의 초점을 맞춥니다. 심지어는 자기가 어떤 사람은 완전히 죽었기 때문에 새로운 영적인 차원에 들어갔다, 뭐 이렇게 또 주장을 합니다. 이것은 사실 터무니없는 이야기지요. 이런 사람들은 틀림없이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 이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과 통과하지 못한 육신에 속한 사람을 구분하려고 듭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영에 속한 사람이라고 하는 엘리트 의식을 갖기도 합니다. 이런 부류의 주장은 얼른 듣기에는 무슨 이렇게 근거가 있어 보이지만 사실은 논리적인 모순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우리 옛사람도 사실은 육신에 있는 나 자신이 아닌가요? 그런데 어떻게 사람이 자기 자신과 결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 자신은 소멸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하더라도 내가 소멸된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내가 이 법적으로 그 옛사람이 아담 안에 있던 그 사람이 죽었다라는 의미인 것이지, 결국은 내가 이 그리스도를 인해서 살아내야 될 것은 나 자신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주장과 같이 안 죽어서 그래 라고 말하는 그것은 무지의 소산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본문이 지금 말하고자 하는 정확한 의미는 무엇이냐면 옛 남편이 율법이며 오직 우리가 율법과 맺은 관계가 끊어졌다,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효력이 없어졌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죽이려고 드는 것은 매우 교묘한 속임수와 같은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구원 이후에도 죄의 본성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세상 임금도 이 그 사단 말이죠, 사라지지 않고 또 율법 또한 일 점 일 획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기준으로 자기 자신을 정죄한다거나 무엇인가 해야 된다고 하는 마음의 채무감을 갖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하루를 살고 나서 흔히 이렇게 생각하죠. 아, 오늘 아침에 큐티도 잘하고 또 신앙생활도 열심히 잘해가지고 전도도 좀 할 수 있게 되어지고 또 선한 일도 했기 때문에 아, 오늘 하루 잘 살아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반대로 하루를 살았는데 아침부터 늦게 일어나고 허둥지둥해서 큐티도 못하고 뭐 쫓기다 보니까 이 저 일정도 잃어버리고 친구들과 싸우기도 하고 뭐 문제가 꼬여가지고 하루가 복잡다단했습니다. 그러면 아, 오늘 하루는 실패한 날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무지한 소산이고 옛 남편과의 관계가 명확하게 청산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잘 알지 못하는 영적인 미성숙입니다. 우리가 새 남편인 그리스도와의 관계 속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질 때 비로소 영의 새로운 것으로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